ご飯までには終わらせますよ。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올해 장사 없는 건가?
いつかは叶う。
숭배하여라.
잔챙이가!
적진으로 들어가자!
予習はしてきました。
대충 이 정도로.
成長しましたよ。
대장, 맡겨주십시오.
이어줄 테지.
마음껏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
勉強不足でした。
굳건한 결계.
에이자님은 천재니까.
뭐야 이게?
프린세스 스트라이크!
나는 모두를 구하겠다!
이것이 세계의 진실한 모습.
새로운 지식을.
난 칼리오스트로야. 짱 귀엽지?
차원의 저편으로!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
아이스 마그나! 내게 맡겨라!
美味しいご飯のため。
불멸이다. 나는 지지 않는다.
가련한 여인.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아, 피곤해 죽겠네. 피곤해.
다음에도 열심히 하자. みんなを笑顔にしちゃいます。見て見て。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우리가 나설 차례야.
와하.
피곤해.
다음에도 열심히 하자.
罪に濡れし者、嘆きの果てを知るべし。
지금 분노를 느끼고 있어.
汝が罪に見合いし罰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와하. 으에 에.
汝の罪だ。
와하.
魔法の極致、ここにあり。決着といくかの。
渇望の態度、止まりはしない。
너는 여기까지야.
私こそが君臨する。これが絶望だ。
비의 은총.
으에 에.
무수이나.
このくらいは失敗じゃないよ。
これが絶望だ。
覚悟はいいかしら。クリムバースト。
これが絶望だ。
이건 어떤가?
와하.
First one, unlock. 소원은 이루어졌어?
피, 나의 살이다.
푸른 물이여.
내 적성에 맞는 건 뭘까? 따뜻한 것, 사라져버려.
제 춤으로 세상을 푸르게.
나를 속박하는가?
같이 헤엄칠래?
魔女もおしゃれが良き。
ゼロとなれ。
コスモブルーフラッシュ。야망 가득한 악당들이 쳐부수자고.
흔들리는 물결처럼.
작별 인사야.
마법소녀도 쉽지는 않군. 같이 헤엄칠래? 사랑의 마법으로 스위트하게 변신. 또 봐. 마법소녀도 힘드네.
은빛 얼음으로 뒤덮일 거야.
어이쇼.
수업을 시작하지.
마법소녀는 지지 않는다고.
세계는 통곡의 바다에 잠긴다.
我こそ防御。雑魚は消えろ。ビブレよ。
주인공 등장.
あなた、いじめっ子ですね。
勝利への一撃。
叶えるために祈ります。勉強不足でした。난 칼리오스트로야. 짱 귀엽지?
승부를 내주겠어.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
救いはきっと。アイスマグナ。
곤란한 걸.
깨어나지 않는 잠을 바라세요.
ソード・オブ・フェニックス。
눈 뜨는 것 깊은 잠을 존중하며 바란다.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각오는 되었으려나?
아, 안식 속으로.
たまには派手に行くわよ。
마법에 걸맞은 자요.
覚悟はいいかしら。グリムバースト。
여기는 좀 춥네.
내가 그대의 방패가 되겠노라.
몸이 녹고 있어. 이건 어떤가?
나의 장벽을 넘어서다니.
세계 자신과 마주하라.
그리하여 기도는 영광스러운 승리가 됩니다.
보기와는 다른걸? 항복이야.
過ちは世界にあらず汝なり。
포격 지원을 개시한다.
이럴 수 안 돼!
天神。
여기는 좀 춥네.
이게 증오.
안 돼! 이럴 수가.
좋아, 바로 그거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네 놈들을 용서할 수 없다. 임무 실패.
승부를 내주겠어.
화르르 태워줄게. 난 완벽해. 완벽하다고.
몸이 녹고 있어.
난 칼리오스트로야. 짱 귀엽지?
각오는 되었으려나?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
알스 마그나!
내가 사라지면 돼?
百種百術、戦役千殺。
이게 내 의지.
過ちは世王天神。
잘도.
風向きは正される。百種百術、戦役戦殺。
이게 분노.
過ちは世横天神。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너야말로 빛, 이 세상의 빛이요.
이게 증오.
너의 눈동자의 빛은 내가 보여. 질서가 혼돈으로 바뀔 때
마법의 재능은 없지만
마법에 걸맞은 자여.
이건 어떤가? <laughs> 내가
이걸로 끝이야!
조금 실력을 발휘해 보게.
부러져 버렸어.
좀 아플 거요.
네가 비춰준다면.
이럴
대단하구먼.
출격한다.
본능이 시키는 대로.
百種百術、戦役戦殺。
이게 내 의지.
過ちは世界にあらず汝なり。
일어나, 나의 아티팩트. 요격해줘.
風向きは正される。
토끼가 말을 하니까 징그럽대.
이탈 관장.
아, 머리가.
혼돈을 끊겠다.
이럴
구세의 때다.
보기와는 다른걸? 항복이야.